양희은 선배가 아침 방송을 하러 갔는데 어떤 조그만 애가 소파에서 자고 있어서 쟤는 뭐 하는 애인데 소파에서 자냐 그랬더니 집에 깨워줄 사람이 없어서 아예 여기서 자고 아침 방송을 한다고 그 얘기를 듣고 짠해서 너 이리 와봐, 내가 밥 한번 해줄게, 이렇게 해서 너랑 만남이 이루어진 거 아니야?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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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그 언니가 그렇게 상냥하게 얘기하지 않았어. 야, 조그만 년 일로 와봐! 그러더라고. 조그만 년은 나밖에 없다는 걸 알잖아. 너 밥 한번 먹으러 와. 내가 밥 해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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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더라고. 그 속으로, 음, 지는 뚱뚱한 게 뭘 나를 조그만 년이라 그래. 되게 기분 나쁘네. 내가 생각했던 양희은은 늙은 군인의 노래 막 이런 멋있는 여잔데 어우 되게 별로야 막 이러면서 그랬었어. 희은 언니가 화곡동에 살 때야.
화곡동. 음,
그 갔더니 끈한 된장찌개에다가 갓 지은 밥에다가 반찬을 해가지고 내 상을 차려놓은 거야.
음, 음, 어, 어,
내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누군가가 나를 위해 밥상을 차려준 첫 밥상이야.
아, 그러네.
울컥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그때 밥을 얻어먹으면서 내가 평생 이 언니는 언니로 모신다.
음, 음, 음,
응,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언니 옆에 있을 거다.
음, 음.
그리고 지금까지의 세월을 같이 하는 거지.
그러네. 어.
응.
그 양희은 선배의 겉모습과 다른 그 속정이지.
응, 응, 아주 깊어.
어, 어, 맞아. 깊은 속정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은 사람들이 날 무섭다 그러더라.
속정이 안 보이니까.
어, 그래서 언니가 뭐가 무서워? 언니 완전 바본데 그랬더니 그래 아는 년만 알지 그러더라고. 그래서 나는 그 언니의 그 따뜻한, 그러니까 어, 말 없이 그냥 툭툭 내뱉는 그 한마디가 이렇게 사람을 울컥울컥하게 해.
어, 어,
그래서 가끔 이제 그러지.
오케이.
언니 오래 살아.
음, 음, 음.
나보다 오래 살았으면 좋겠어. 그랬더니 야, 그건 너무 이상하다. 내가 너보다 오래 사는 건. <laughs>